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 마가복음 서른여섯 번째 시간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이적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명성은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그 말씀의 권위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교훈과는 달랐기 때문에 파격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은 모두에게 놀라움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 어떤 사람이 진짜 무서운 사람인지 아세요? 음, 자신의 잘못을 조목조목 지목하는데 그 말에 반박을 못하게 만드는 사람이 진짜 무서운 사람인 것 같아요. 왜 말싸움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자신을 지적하는 상대방도 허점투성이니까 그러는 거죠. 자기도 못하면서 나한테만 뭐라고 그래? 네. 이것이 어떻게 보면 말싸움의 기본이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상대방의 허점을 하나라도 발견할 수 없으니 화를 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그 말에 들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이 파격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과 행동은 모든 것이 옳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말과 행동이 일치되지 못하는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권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은 강력한 규제와 전통을 가지고 사람들을 억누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혜성같이 등장한 예수님으로 하여금 종교 지도자들의 본부가 있는 예루살렘은 긴장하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가르치고 있는 메시아가 오신 건데 긴장할 일이 아니라 기뻐해야 할 일인데 말이죠. 이에 대해 예수님은 이사야서를 인용하여 말씀하시기를 오늘 육 절을 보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평가를 내리시게 된 것입니다. 일 절을 통하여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파견한 목적은 예수님을 책잡기 위한 구실을 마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도무지 예수님께서 나올 것이 없으니까 그 함께하던 제자들을 살피던 중에 그들이 뭔가 책 잡힐 거를 발견하게 된 것이죠. 이 절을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그리고 삼 절, 사 절을 보면 가로로 되어 있죠. 이것은 마가의 부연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이방인들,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돕기 위한 어, 하나의 방표, 방법으로 가로를 통하여 마가복음이 지금 마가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전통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전통이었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했습니다. 손으로 음식을 먹는 문화였기 때문에 먼지도 많은 지역이죠. 따라서 위생적인 목적이 있었던 것이 기본의 원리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의미로 본다면 손을 씻지 않는다는 것은 더러운 것이지 부정한 것은 아닌 거죠. 오 절을 보면 예수님께 이렇게 물으죠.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손을 씻는 규례는 제사장들에게만 적용된 내용이었어요. 출애굽기 삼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할 것이요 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제물을 잡았기 때문에 항상 손에 피가 묻어 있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짐승의 어떤 제물로 자신의 죄를 전가시키는, 예, 그런 역할이었기 때문에 피 묻은 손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제사장들은 제물도 잡아야 되고 제물에게 우리의 어떤 죄를 전가시키는 목적이었기 때문에 손을 씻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하나님이 출애굽기를 통하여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이것을 시간이 지나면서 백성들에게도 적용시키게 된 거예요. 제사장들도 거룩해지는 것처럼 우리 백성들도 손을 씻어야 하는 규례로 확대시킨 거죠. 그렇게 해서 유대 사람들은 식사 전에 손 씻는 것이 정해지게 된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은 상당히 의미는 좋아요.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변하게 되냐? 미신적인 측면까지 강화되어 버린 거죠. 부정한 것으로 평가를 해버린 거예요. 손에, 손을 씻지 않는 것은 부정한 것, 귀신이 들린 손이다, 부정탄 것이다. 그 손으로 음식을 먹으면 몸 안에서 부정한 것이 들어가 자신을 범죄하게 만들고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러한, 이러한 결론을 대하여 팔 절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라고 이야기를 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부정하다는 것은 그 기준은 하나님이 세우는 것이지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을 가지고 부정하다, 하나님이 판단하실 그 부정하다는 것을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지금 문제 삼고 있는 거죠. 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예. 여러분, 평생을 살면서 반드시 한 번은 경험해보는 고통이 있어요. 근데 이 고통이 얼마나 큰 충격으로 다가오게 되냐면, 한 번 경험하면, 누구든지 한 번 경험하면 다시는 그 일을 반복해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뭔지 아세요? 우리 이제 집에서 주, 이렇게 식사하실 준비할 때 보면은 많이 경험하실 텐데, 뜨거운 냄비 한번 잡는 경험 하시잖아요. 예. 근데 그 경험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처음에서 처음 경험할 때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뜨거워요? 그게 뜨거운 줄 모르고 잡았다가 한번 그걸 데이고 나면, 야, 이거 불이 무서운 거구나. 뜨거운 게 무서운 거구나. 예. 아무리 옆에서 그거 뜨거우니까 만지지 마, 그 조심해 라고 하지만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그게 그렇게 위험한 건지 모르죠. 근데 언젠가는 한 번은 경험하게 되잖아요. 뜨거운 거를 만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얼마나 뜨거운 충격으로 다가오는지를 알기 때문에 두 번 다시 그 뜨거운 것을 만지려고 하지 않는, 단 한 번의 경험이면 충분한 고통인 거죠. 얼마나 그것이 고통스러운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지 평생을 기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물며 사람의 전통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시 되어야 하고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실상을 보면 전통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을 때도 보게 됩니다. 또한 성경은 죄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지 말씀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의 비참을 직접 경험하시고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왜 우리는 그러한 죄 가운데서 허덕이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반드시 그 죄의 결과는 비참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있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그것을 돌이키지 않고 그것을 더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냄비 한번 데어도 그 충격으로 평생을 가까이 하지 않는 우리 인생인데 하물며 인생의 운명을 결정하는 죄의 문제에 대해서 그거 그렇게 하지 마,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라고 수없이 주의하시고 말씀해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안 되니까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그 결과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직 그 죄의 경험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인생을, 이런 우리의 모습을 혹시 우리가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특별하신 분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경의 전문가였어요. 그리고 그 성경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보여주시는, 예수님이 하시는 것을 소문을 들은 그들이 이 예수님이 지금 특별하신 분임을 알고 있었지만 왜 그들은 그러한 완악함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오순절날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던 그들이 스데반의 설교에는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그를 돌로 내리쳐 죽이는 그러한 완악함을 가지게 되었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저마다의 완악함을 가지고 있는 것은 없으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손해가 되는 일에 기꺼이 감당할 수 있으십니까? 내 감정이 아무리 치밀어 올라도, 내 마음이 아무리 내키지 않아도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내 감정을 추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더 앞세울 수 있는 그러한 겸손함이 우리에게 있으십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당신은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육 절의 말씀에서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으로 멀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사랑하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멀어졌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떠난 마음의 자리에는 당연히 완악한 마음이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한번 드렸으면 좋겠어요. 오 하나님, 저의 완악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우선시 되었던 삶의 습관으로부터 과감하게 끊고 하나님이 우선한, 하나님을 우선으로 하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러한 깨달음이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오늘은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그 기도를 못하고 어, 갈리, 그 게릴라 찬양 콘서트로 했기 때문에 어, 그냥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동역자분들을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시간 우리 호스피스 환우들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여전히 어, 삶의 끝자락에서 어, 고통받고 있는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함께 가까이서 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기에 저희들 늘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합심하여 마음을 모아 호스피스 현장에 있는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의 그 귀한 생명이 꺼져가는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영혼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평생을 하나님을 믿었다 하더라도 경험하지 못한 이 고통 가운데 흔들리고 있는 그러한 영혼은 없습니까? 하나님, 그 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그 마음을 아시, 저희가 알고 있기에 오늘도 호스피스 현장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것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이 시간 친히 그곳을 다가가셔서 한 분 한 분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크신 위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평안함이 우리 환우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는 결코 바라볼 수 없었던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들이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호스피스 현장에서 스태프들 중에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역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역은, 하나님의 그 복음은 환경과 환, 상황이 절대 막을 수 없음을 저희들이 알고 있기에 이 시간 같이 기도드릴 때 하나님의 그 이름이 우리 호스피스 환우들에게 반드시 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제 그들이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들을 때 조금 더 마음의 문을 닫지 않게 해주시고 그 연약한 손을 뻗어 큰 손으로 내미시는 우리 하나님의 손을 반드시 붙잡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안타까운 상황에 저희들이 함께하지 못하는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저희들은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열정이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허락하시는 날 다시 한번 열심히 내어, 열심을 내어 저희들이 그 귀한 사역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며 또 우리가 그 먼저 은혜를 받은 자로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지 늘 그런 고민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어, 저마다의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호스피스라는 귀한 우리가 이 사역으로 모이게 하셨고, 어, 우리의 이 힘과 마음을 다하여 우리 환우들을 섬겼습니다. 비록 이 코로나라는 안타까운 현실이 있다 하더라도 어, 그러나 우리가 같이 이 시간 기도하며 우리 환우들을 잊지 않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전해 듣기를 원합니다. 한 분 한 분에 찾아오셔서 그분의 마음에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정말 육신의 연약함과 고통으로 정말 경험하지 못한 그 연약함으로 많이 힘들고 두려움을 경험하고 있을 우리 환우들, 하나님 이 시간 손잡아 주시고 이 시간 주님의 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자리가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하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그런 뜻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주님이 손잡아 주시는 가운데 그들에게 참된 믿음의 평안이 넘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문을 여시고 환우들에게 하나님 임하여 주셔서 복음의 그 은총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마지막 떠나가는 그 영성 한 사람 영혼도 그냥 낙오되지 아니하고 반드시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호스피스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양 호스피스를 귀하게 사용하셔서 오늘 이십 년이 넘는 동안 메트로병원을 통하여 귀한 사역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비록 안타까운 현실 가운데 저희들이 이 모든 것이 막혀있다 하더라도 그러나 저희들이 한 걸음 한 걸음 준비하며 다시 한번 기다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이 열정, 저희들의 이 믿음의 근본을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해 주시는 놀라운 자리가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을 부르실 때 다시 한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의 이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저희들의 이 호스피스란 이름이 우리에게 어떠한 특별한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날을 주셨으니 오늘 한 분 한 분 찾아오셔서 환우들의 참된 평안을 허락해 주시고 그 어디나 주님과 동행하면 하나님 나라는 것을 경험하는 놀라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다음은 우리 안양 호스피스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교육을 지난주에 은혜로 끝나고 어, 내일부터 어, 그 교육생들 중에 이제 자발적으로 참여하여서 자원봉사 연계 프로그램으로 계속해서 한번 봉사의 자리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우리 선교회가 나아가는 그 걸음이 주님의 기쁨이 되는 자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선교회를 위해서 다시 한번 뜨겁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선교회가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저희들이 감당하며 나아가는 그런 자리가 됩니다. 아버지, 놀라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이 상황 속에서 주님 우리에게 격려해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확신하여 나아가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감당할 수 없는, 세상에서는 감히 할 수도 없는 그 귀한 사역을 저희들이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이 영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이렇게 기회를 주신 것에 감사하며 다시 한번 저희들이 나아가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사랑합니다. 저희들의 이 교육이 진짜 합당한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선교에게 통한 하나님 놀라운 계획들이 이제 다시 한번 계획한 가운데 나아갈 때 저희들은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아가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허락하여 주시고 계획되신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일에 또 마무리를 하는 금요일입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한 주간을 시작할 때 그 믿었던 결단과 다짐이 우리가 한 주를 마감하는 이 시간, 이 시간 얼마큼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왔는지 돌아보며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에 저희들의 순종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기도로 함께 하는 시간을 주셨으니 합심하는 기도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이 호스피스라는 의미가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어 우리가 더욱더 사랑과 마음을 모아 기도할 수 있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